안녕 친구들, 오소리티비의 교정과 전문의 이동훈 원장님이에요. 뽕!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잇몸 돌출에 대한 이야기를 해줄 거예요. 사실 잇몸 돌출이라고 진단을 받은 분들은, 그러니까 진단이 아니지, 그냥 치과에서 잇몸 돌출 받으라고 이야기를 들었거나 아니면 본인이 잇몸 돌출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 이야기를 많이 들을 거예요. 잇몸 돌출은 뭐 교정해도 효과가 별로 없다. 그렇기 때문에 수술을 해야 된다. 과연 이것에 대한 답은 무엇일까에 대한 이야기예요. 사실 잇몸 돌출로 고민하는 분들은 되게 필요한 영상이에요. 이 영상이 엄청 필요해요. 그 이야기를 설명해 줄 거예요. 일단 저의 이야기는, 그러니까 이건 제 기준이에요. 다른 원장님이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라 저의 기준에서 봤을 때는 흔히 잇몸 돌출 교정 수술이라고 하는 aso 수술보다는 교정이 훨씬 심미적인 결과가 낫다고 저는 생각해요. 저는 저는 여러분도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 저놈의 자식이 역시 어? 또 자기의 교정 환자 뺏길까봐, 수술병원에 뺏길까봐 또 저런 소리 하는 거야. 저희 역시 밥그릇 싸움이야.
라고 생각하고 있는 분이 있을 텐데, 참고로 에이에스오라는 이 여기 전방부 분절골절, 이거 한글 뭐냐? <laughs> 하여튼 A, 한글로 모르겠다. <laughs> 그래서 여기 잘라서 하는 수술을 하더라도 교정은 하셔야 돼요. 어차피 뭐 aso 수술을 하던 뭐 교정만 하던 교정과 입장에서는 뭐 환자가 줄는 건 아니에요. 환자 똑같아요. 똑같기 때문에 굳이 뭐 이거를 뭐 그냥 편하게 aso 하라는 게 낫지 굳이 뭐 교정하라고 하는 경우는 드물어요. 그렇기 때문에 잇몸 돌출인 환자분들이 치과에 가면은 수술하라는 얘기를 엄청 많이 들어요. 엄청 많이 들어요. 그래서 아, 여러 군데 가봤는데 난 수술을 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뭐 그렇진 않아요. 제가 봤을 때는 잇몸 돌출 교정, 그러니까 앞에 영상에서 말한 것처럼 대부분은 무턱이죠. <laughs> 무턱인 환자분들은 교정으로 할 수 있다면, 원장님이 할 수 있다면 훨씬 심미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교정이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거는 일단 잇몸 돌출 교정을 잘 하시는 원장님한테 가야 돼요. <laughs> 아무데나 간다고 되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은 잇몸 돌출 교정이 좀 까다로워요. 까다롭고 힘들고 안 해봤으면 하기 힘들고 하여튼 그런 게 있어요. 좀 어려워요. 할 수 있는 분들한테 가면은 아마 더 예쁘게 해주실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이미 앞에 영상에서 다 얘기했어요. 그런, 그런 이유가 있기 때문에 수술보다는 나아요. 이게 수술을 한번, 수술이 뭔지 알려줄게요. 무슨 수술이냐면은 흔히 잇몸 돌출 수술이라고 하면은 에이에스오라는 수술을 하는데, 에이에스오는 뭐냐면은 스컬리 보면 제가 여기 선을 표시해놨죠. 앞에 치아, 앞에 치아, 앞에 치아의 뿌리까지, 뿌리까지 해서 한 블럭으로 떼내요. 이만큼을 똑 떼내요. 똑, 똑 떼낸 다음에 얘 전체로 뒤로 쏙, 쏙 넣어주는 거예요. 아래, 위아래 다 쏙쏙 넣어주는 거예요. 이 수술의 개념은 그거예요. 아, 너는 잇몸이 나왔으니까 잘라서 쏙쏙 넣어주면은 너는 이제 원하는 대로 들어갔으니까 괜찮지 라고 하는 게 개, 개념인데, 사실 저도 이제 옛날에는 레지던트 대학병원 있을 때는 다들 그렇게 치료했어요. 그런 식으로 aso 수술을 했는데, 지금은 안 해요. 지금은 안 하고, 왜냐면 제가 에이에스오라는 수술을 해가지고 한 번도 예쁘다고 느낀 적이 없거든요. 아, 입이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안 예뻐. <laughs> 뭔가 이상해. 아, 이거 뭐, 이걸로 뭐 하랬지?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안 해요. 지금은 안 하고 다 교정을 하는데 그 이유가 있어요. 이전 영상에서 말했던 것처럼 잇몸 돌출이라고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문제 어디라고요? 타겟은 여기요. 이거를 어떻게 누가 잘하냐가 관건인데 요걸, 요거 앞쪽 요만큼을 넣고 있으니 이게 뭔 의미가 있겠냐고요. 안 된다고요. 여기를 해야 된다고요. 여기를. 요거. 그래서 앞쪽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전체 치아를 움직여서 여기 부분을 해결해 줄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좀 더 예쁘게 나와요, 모양이. 그렇기 때문에 수술보다는 교정이 낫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물론 차라리 그럼 양악수술을 하면 어떠냐? 양악수술을 하면 훨씬 나을 수 있어요. 양악수술을 하면 좀 더 예쁜데, 근데 미묘하게 양악수술로는 못 건드리는 부분을 교정으로 좀 더 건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이건 비밀이라서 얘기할 수 없다. <laughs> 이건 얘기할 수 없지만, 이제 양악수술하기에 애매한 환자들이 있는데 그런 환자들까지 교정으로는 커버가 돼요. 그 부분이 교정의 장점이에요. 그래서 저는 만약 잇몸 돌출이라고 생각돼서 아니면 진단을 받아서 만약에 교정을 뭐 치료를 하게 된다고 하면은 제일 베스트는 그냥 교정이에요. 물론 할 수 있는 원장님한테 가야 돼요. <laughs> 할 수 있는 원장님한테 가야 되는 거고, 그 다음은 차라리 양악수술, 그 다음, 그 다음이 세 번째가 에이에스오라는 수술인 것 같아요. aso 수술이 제일, 제일 쓸모없는 <laughs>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위험성도 커요. 오히려 뭐 수술의 위험성이 아니라 에이에스오라는 수술이 제일 안 좋, 제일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은 이게 옮긴다 그러잖아요. 앞에를 떼서. 근데 이 앞에가 전체 괴사되면은 여기가 다 이가 통째로 다 빠질 수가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에이에스오라는 수술은 차라리 안 하게 되더라고요. 좀 너무 위험해요. 빠졌을 경우 이제 너무 좀 치명적이니까 그래서 잘 안 하게 돼요. 그래서 저의 베스트는 그냥 잇몸 돌출 교정이면 교정이다. 교정이 답이다. 하여튼 만약에 잇몸 돌출로 고민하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이런 부분도 생각해 보세요. 안녕!